궁디의 호주 뽀개기.
어머, 얼굴이 마치 달덩이 같군요. <laughs> 어제 친구 생일이라서 술을 한 잔. 아, 지금은 제가 연습실을 가고 있어요. 아, 굉장히 몸이 무겁습니다. 살을 못 뺐어요. 살도 못 뺐고 어제 친구 생일이라 술도 마시고 굉장히 피곤한 상태지만 그래도 저는 무용을 하나 그 열정 하나로 갑니다. 얼굴 왜 이러니?
사실은 팍 안고 싶었는데 너무 <laughs> 휘청거려서 뭐 술 먹어 토할 것 같아.
어느 부분?
이게 자반 돌기 할 때도 이걸 꽃을 이렇게 전달하면서 가거든요. 근데 상체가 이 정도만 누워도 될까 싶은 지금 사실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자반을 뛸 체력은 이제 안 돼서 <laughs> 가는데 좀 더 눕혀야 되나? 아까 공간이 부족해가지고
어, 뭔가 예. 조금 더 동작이 컸으면 좋겠어요.
확 크게.
이렇게 도는 느낌 있죠. 얘가 크니까.
<laughs> 야, 쪼잔한 느낌. 이것도 쪼잔하고 <laughs> 시원시원하게 팡팡 파방.
네네네네. 어, 그런 것 같아서 좀 써주세요. 네네네. 네네.
<laughs> 시원.
약간 동작을 크게 하면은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솔로잖아. 그러니까 얘를 채우려면은 네네.
네.
네.
확확 돌리고.
네네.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훨씬 나아요. 저도 이렇게 하는 동작 있지 않아요?
네, 맞아요.
그거를 조금 더, 더 이렇게 키워줬으면 좋겠어요. 네, 더.
네, 딱 나와. 이게 완전 나, 나와, 나, 이렇게 이렇게, 네네.
아, 아, 네.
뭔가를 나, 나야, 막 이거 완전히 막, 어, 그냥 느낌이 달라져야 되니까, 네.
옷을 탁 던져주게 이렇게
너무 그런 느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앉았다가 이게 탁 했을 때도 그때는 이제 하얀 색깔 저희 입고 있을 거잖아요. 탁 하면 이제 안에가 보이겠죠, 흰 색깔. 그래서 약간 근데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게 초반에는 그냥 이렇게 그냥 여리여리하게 하다가 나중에 다 하고 와서
어, 좋아요. 계속 해봐봐요. 계속. 중간에.
진짜 이것도요, 몸이 너무 무거워서 안 띄어지는 걸 진짜 그래도 하고 나니까 아, 조금 띄어지는구나. 얘를 이게 생각보다 무게가 좀 어, 있다 보니까 사실 뭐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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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안 <laughs> 몸이 뭐 탁, 탁, 탁 해야지. 원래는 막 각기처럼 막 해가지고 막 하려고 했는데 탁, 탁. <laughs>
어,
멈출까? 이렇게 계속 흐르지 말고.
음, 그것도 차라리 라인을 아니면 이렇게, 이렇게 다가 뭐 이렇게 다시 한번 해봐요.
그럼 여기서 뭐 탕, 탕, 타당, 탕, 타당, 탕, 탕, 타 이게 나아요?
그 전에 이
그러면은 해야 될 게 요거 수정하고 이거는 탁 멈추는 걸로.
좋아요. 근데 이거 꼭 얘 있어야 돼요? 없어도 되지 않아?
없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방금 했어요. <laughs> 꽃이 어, 비가 와야지 피잖아요. 빗소리를 깔까도 생각했거든요.
어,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빗소리 해서 등장을 하고 음악이 싹 튀면서
네. 음.
술을 안 마시고 <laughs> 안 마셨어야 되는데.